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2021년 9월 14일 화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추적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볼 종목은 한라IMS입니다. 예전에 리뷰를 했던 종목인데 그 이후로 주가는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자리를 올라와서 다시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이 자리를 계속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요 라인이 이제 지지 라인이 될지 저항 라인이 될지 이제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씨아이에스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요. 박스권의 모습으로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창해에탄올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나쁘지 않게 보는 이유는 거래량이 들어왔던 요 라인을 훼손하지 않은 모습이고요. 긴 호흡으로 간다면 충분히 윗꼬리 잡아먹으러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코오롱 글로벌입니다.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그렇지만 저는 요 라인 체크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단기적으로 손절 라인 정하고 요 라인에서 매매를 한다면 나쁘지 않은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원티드랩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거래량 그렇게 나오지는 않았고요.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저는 이때 캔들의 시가 7,300, 400원을 돌파한다면 충분히 관심을 가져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자리 관련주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한국 맥널티가 오늘 상승했습니다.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어제 하락분을 좀 만회하는 모습이고 이제 10,000원 요 근처 오늘 10,000원으로 마감이 됐는데요. 내일 10,000원을 지켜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처음으로 들어왔던 이때 종가가 9,690원인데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상신이디피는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고 오늘 캔들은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요 라인만 잘 지켜준다면 충분히 추가 상승이 있어 보이고요. 조광페인트는 오늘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요 라인 이제 윗꼬리들 잡아먹으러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때도 거래량이 전날 대비 네, 이때는 많이 나왔죠. 12배 나왔고 이때는 7배, 그리고 그 이후에는 거래량 그냥 그냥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YG PLUS 오늘은 어제 떨어진 것을 좀 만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하루 이틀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충분히 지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겠죠?
디젠스는 어제 크게 하락을 했고 오늘도 하락을 했습니다. 이 캔들의 중간은 아니네요. 그렇지만 제가 체크했던 라인, 요 라인까지 터치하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일단 거래량 줄이는 모습이고 하락이 멈출 때, 그리고 여기를 돌파할 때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겠죠. 물론 거래량이 더 동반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티씨케이 오늘도 하락을 했습니다. 저는 이 종목 흐름만 보자라는 의미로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 재무는 좋습니다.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 빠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흐름을 보기 위해서 가지고 왔는데 오늘도 일단 하락을 했습니다. 케이탑리츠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거래량이 들어오고 그 이후에 지금 가격 조정하는 모습인데 거래량이 들어왔던 요 라인까지 깨는 모습이고, 거래량이 처음 들어왔던 요 라인까지 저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종가 1660원 요 라인 보도록 할 거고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오늘 크게 쏘고 왔습니다. 장중에 8.83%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지금의 자리 충분히 나쁘지 않죠. 이제 하락이 멈췄다라고 판단하기는 이르지만 내일까지 흐름 보시면서 오늘 거래량이 어제보다는 증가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1.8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광동제약도 흐름을 보자, 그리고 이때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계속 보자 라고 했는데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캔들은 양봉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충분히 이제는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단기적인 이익을 보기 위해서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코퍼스 코리아는 오늘 캔들은 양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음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요 라인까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이씨현시스템은 오늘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 어제 하락분을 다시 만회하는 모습이고요. 이건홀딩스는 오늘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KR모빌리언스도 이제 하락을 멈출지 내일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니텍은 좋았죠? 어제 잠깐 쉬어가는 모습 보여줬고 어제 거래량이 이때 나온 거래량보다 27% 정도 나와줬고 오늘은 거래량이 8배 증가하면서 장중에 19.67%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요 라인이겠죠. 요 라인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고요. 이때 거래량이 크게 나온 이후로 관심을 가졌다면 좋은 자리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대교는 오늘 빠졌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요 자리 나빠 보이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 로지시스 살짝 반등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요 라인 쌍바닥 찍고 갈지 보겠습니다. 마이크로 컨덴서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지금의 자리 나빠 보이지 않고요.
아이비김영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가 반등을 했습니다. 카카오 종목도 반등을 함으로 같이 이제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결과론적으로 보면 어제가 이제 저점이 됐던 거죠. 오늘 매수를 했다면 7%의 수익인데 그걸 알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제 하락이 멈추고 이때 시초가, 전날의 시초가를 돌파할 때 분봉을 통해서 한번 계속 지켜봤다면 이런 결과론적이라서 의미는 없습니다. 제가 말하는 거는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그런 종목들을 보면서 패턴을 익히자라는 의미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때 시가가 67,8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분봉을 통해서 보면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요 라인이 있겠죠. 요 라인을 돌파하는 시점에 매수를 해도 된다. 요런 의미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일단 카카오뱅크가 이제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휴켐스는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좀 지루한 모습 보이지만 저는 나쁘지 않게 탄소 배출이기 때문에 요 라인 잘 지켜주고 있어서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이엔케이히터가 오늘 다시 거래량 동반하면서 장중에 9.78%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때 거래량이 들어오고 그 이후로 많이 빠졌죠. 빠졌지만 이 캔들의 50%를 지지해주는 모습이었고 45일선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내일 중요해 보이죠. 내일 오늘의 종가 그리고 오늘의 캔들의 요 50%를 지지해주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 좀 본다면 당연히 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 나빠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대원화성도 이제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삼성출판사도 살짝 반등했습니다. 일단은 추세가 아직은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레이언스도 나쁘지 않은 모습, 물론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요 라인 잘 지켜주고 있고 <clears throat> 에스에이엠티도 네, 요런 모습입니다. 두올은 오늘 갭하락 했습니다. 캔들은 양봉이지만 가격적으로는 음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팩도 오늘 빠졌습니다. 내일이 중요할 것 같아요. 내일 요 라인을 지키는지, 그리고 만약에 내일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오늘의 시초가를 동반한다면 충분히 추격 매수 가능해 보이고요. 신성 델타테크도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한국주강이 크게 빠졌습니다. 거래량 없이 빠졌는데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빠졌는지 그 부분 저는 아직 보진 못했는데요. 일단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즘 시장은 진짜로 진따가 아니고요. 진따 같기도 하고요. 네, 진짜로 줄 때 챙기는 게 맞는지 뭐 그때그때 달라요 이럴 수도 있지만 잘 모르겠습니다. 팔면 날아가고 또 안 팔면 안 가는 뭐 개미들의 그런. 네, 애니플러스는 오늘도 좀 빠졌습니다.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파이오링크는 음봉이지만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인산가는 어제 작별 인산가라고 했는데 오늘 거래량 없이 좀 빠지는 모습입니다. 여전히 인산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한국정보인증도 살짝 반등해주는 모습이고요. 드림시큐리티도 나쁘지 않은 모습, 한국특강도 괜찮고요. 대덕전자도 좀 빠졌습니다. 이제 좀 더 만약 이제 매수의 관점이라면 요 라인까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넷게임즈 요런 모습이었고, 코웰패션 네, 이제 요 라인까지는 왔습니다. 에코플라스틱이 오늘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유바이오로직스는 살짝 요런 모습이고, 빛샘전자 제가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좋은 자리에 온 것 같습니다. 충분히 지금 자리부터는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 8,600원 이하라면 담아도 될 것 같다라고 약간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립니다. 한국정보공학은 오늘 좀 빠졌고요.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요런 모습. 우리 ENL도 좀 크게 빠진 모습이라서 일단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ENL 나쁘지 않은 종목이죠. 충분히 괜찮은 종목인데 일단 하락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특수건설 오늘 반등해주는 모습이고요. 대원전선도 요런 모습. 한국선재 오늘은 반등을 했습니다. 동양 에스텍 요런 모습이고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린플러스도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모습이고요. 좀 지루하죠. 이때 거래량이 들어오고 그 이후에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리아 서키트 오늘 살짝 반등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이티넘 인베스트 살짝 반등했습니다. 아이마켓 코리아가 오늘도 살짝 반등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저는 12,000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일단 오늘 추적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